아침 긍정확언 삼백사십오 일차. 오늘은 아침부터 몸이 으슬으슬 춥고 조금 기분이 다운되는 것 같다. 목감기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침에 약을 먹고 조금 쉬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어제까지만 해도 몸이 좋고 괜찮았는데 또 하루가 지나니까 몸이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 걸 보면 나의 몸은 내가 잘 관리하고 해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다. 나름 관리하고 잘 그렇게 노력을 했지만 이런 감기나 여러 가지 질병 같은 경우에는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기분이 조금 다운되긴 했는데 이것도 그래도 이렇게 감기 조금 걸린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그러면은 이 많은 활동을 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루를 잘 효율적으로 보낼 것인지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원래 어제는 내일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라는 계획을 세웠었는데 그것을 조금 수정해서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해야 될 것들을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다시 생각하고 그렇게 적는 것을 생각해 봐야겠다. 그리고 이번에 들었던 생각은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지만 그 하루를 어떤 분들은 아픈 과정을 겪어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생일을 맞아서 그 생일을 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떠한 사람은 음, 걱정거리가 많아서 그 하루를 걱정으로 사는 사람이 있듯이 모든 그 하루 똑같은 시간은 똑같이 주어지지만 그 하루를 보내는 그 하루를 보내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른 것 같다. 지금 나에게도 오늘 하루는 그렇게 좋은 컨디션으로 주어지진 않았지만 이것을 잘 어떻게 하면은 그래도 오늘 하루 후회하지 않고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다. 그래도 많이 아프지 않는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주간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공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외쳤던 모든 것들이 남들이 생각했을 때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것을 잘 이루기 위해서, 잘 성공하기 위해서 나의 습관 그리고 나의 계획 그리고 나의 다짐이 중요한 것 같다. 그 다짐을 잘 실천하는 게 더욱더 중요하겠지만 그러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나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그래도 앞으로 잘하고 있으니 더욱더 잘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감을 나에게 계속 계속 심어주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월 순수익 오백씩을 벌게 됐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월 순수익 천만 원씩을 벌게 됐다. 나의 노력의 가치에 대한 대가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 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 나와 맞는 소속사를 얻게 되었고 그 소속사와 함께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 장구의 신 박서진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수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내가 그렇게 많은 공연과 기회를 얻은 만큼 베풀 수 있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내가 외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고 그 마음가짐으로 더욱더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베풀며 살아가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걸린 감기 빨리빨리 나아서 더욱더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있을 공연에 최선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